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어 남기기도 하고 함께 갔던 장소를 방문하기도 하고 추억이 담긴 음악을 듣기도 하고 그럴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예술가들은 어떤 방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억하고자 했을까요? 전시장 한쪽에 칠십구 킬로그램의 사탕 더미와 직사각형으로 길게 늘어진 삼십사 킬로그램의 사탕이 있습니다. 손대지 말 것을 요구하는 다른 작품들과 달리 관객들은 사탕을 만질 수 있고 가져갈 수 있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시 관리자는 이 사탕 더미의 무게를 재고 전날 관객의 손길이 스쳐간 만큼 줄어든 사탕의 무게를 다시 칠십구 킬로그램, 삼십사 킬로그램에 맞춰서 채워둡니다. 전시 기간이 끝날 때까지 이 과정은 계속 반복되는데요. 이 작품은 난민이자 유색인종, 동성애자, 에이즈 환자라는 다양한 분류의 사회적 소수자에 속하며 동시에 현대미술의 신화적 아이콘이기도 했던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의 작품입니다. 그는 관객 참여로 완성되는 이 설치 작품의 제목을 무제로 짓고 부제에는 구십일 년 에이즈로 사망한 자신의 동성 연인 로스 레이콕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사탕 더미의 무게였던 칠십구 킬로그램는 로스가 건강했을 당시의 몸무게이고 삼십사 킬로그램는 그가 에이즈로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의 몸무게였다고 하는데요. 즉, 사탕 더미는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의 연인 로스를 상징하게 됩니다. 사탕이 관객의 손으로 그리고 입으로 옮겨지고 이내 사탕이 녹으며 달콤함이 입안에 퍼질 때 우리는 사랑한 연인과의 행복한 시간과 애틋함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마침내 사탕이 녹아 사라지면 작가의 연인인 로스의 일부가 관객의 몸 일부가 되고 관객들은 펠릭스와 함께 그의 연인을 기억하며 애도하게 됩니다. 로스 사망 오 년 후 그와 같은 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팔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펠릭스가 만든 작품 대부분은 그의 연인 로스와 연관되어 있는데요. 또 하나의 작품, 완벽한 연인들은 똑같은 제품의 원형 시계에 같은 시각 건전지를 넣어 작동시킨 것으로 처음에는 똑같은 시간에 맞춰져 있지만 완벽한 연인이라는 부제와 어울리지 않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시계의 간격이 벌어지게 되고 결국 시계가 멈추는 시각 또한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조금 더 일찍 멈춘 시계는 로스의 시간이고 뒤따라 멈춘 시계는 펠릭스 자신인 것처럼 차이가 있어도 결국 그 시간의 끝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고 말하는 듯 하는데요. 그렇지만 일시적인 소멸과 멈춤을 뒤로하고 사탕은 다시 채워지고 시계는 건전지가 교체되어 다시 움직이면서 이 작품들은 처음 상태 그대로 영원히 존재하게 됩니다. 펠릭스가 그의 연인 로스를 기억하는 방법. 이것은 어떤 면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기억 속에서 계속 부활하는 것을 떠올리게 하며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담은 작품도 있습니다. 바로 너비와 높이가 약 구에서 십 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거미 조각인데요. 작품의 이름은 마망입니다. 이 작품은 프랑스 태생의 조각 설치미술가 루이스 부르주아의 작품으로 여기서 마망은 어린 아이들이 엄마를 부르는 프랑스식 표현입니다. 왜 그녀는 징그럽고 무서운 이 거미를 엄마라고 이름 붙이게 되었을까요? 테피스트리 수선 가업을 하던 집안에서 태어난 루이스는 어린 시절 자신이 언니처럼 따르던 영어 선생님과 아버지의 불륜을 알게 돼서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걸 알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며 살아온 어머니에 대한 연민을 느끼게 되었고, 그러던 어느 날 병으로 일찍 돌아가시게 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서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그녀의 권위적인 아버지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연대감을 떠올리면서 거미줄이 망가져도 끊임없이 자신의 몸에서 실을 뽑아 거미줄 집을 만들고 자식을 지키는 거미로 어머니를 형상화했습니다. 마망의 거대한 크기로 친구처럼 다정하면서도 현명하게 자신을 보호하던 어머니에 대한 경외감을 나타냈고, 상대적으로 가늘고 약한 다리로 상처받기 쉬운 내면을 나타냈습니다. 루이스 부르주아는 자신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천구백삼십이 년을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해라고 뽑았는데요. 그만큼 그녀에게 어머니는 모든 작업의 뿌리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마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그녀는 유년 시절에 불행했던 가족사와 여성으로서의 자전적인 체험을 그대로 드러내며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합니다. 전시장에 이번에는 일구육삼, 일구구오 숫자가 붙여진 작은 텐트가 놓여있고, 텐트 안쪽을 들여다보면 조명이 켜져 있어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텐트 안에는 누군가의 크고 작은 이름들이 마구 붙어 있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나와 함께 잤던 모든 사람들입니다. 이 텐트는 인체, 성욕, 수치심에 관련된 금기시되던 것들을 깨트리며 여성만의 닫혀있는 경험을 솔직하게 담론으로 제시한 트레이시에민의 작품인데요.
당시 젊은 여성이면서도 도발적인 작업을 했던 트레이시 에민이 자신과 함께 잤던 백이 명의 이름을 텐트에 수놓았다고 하자 많은 사람들은 그녀와 성관계를 가진 사람들의 명단을 상상했습니다. 그러나 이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녀의 친구, 쌍둥이 동생, 어린 시절 그녀를 키워준 할머니, 두 태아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영국 해안도시 마게이트를 연상시키는 푸른색 텐트 바닥에는 이런 문장이 쓰여 있습니다. 언제나, 언제나 잊지 않는 나 자신과. 현재 개념미술의 상징으로 알려지기도 한 이 텐트 작품을 통해서 그녀는 자신에 대한 선입견과 호기심으로 텐트를 들여다보게 되는 사람들에게 함께 자는 공간을 공유한다는 것은 인간적인 친밀함을 드러내는 일이자 감정적인 교류와 연결되어 있다는 이름을 강조했습니다. 그 이후엔 사 일간 술만 마시며 온갖 잡동사니와 술병, 담배꽁초가 널브러진 그의 침대를 그대로 전시한 작품, 나의 침대라는 작품을 공개해서 화제의 중심이 되었고 구십구 년도 터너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야유를 보낸 비평가들에게 그렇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작업이라고 답하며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지극히 내밀한 개인의 흔적들을 거침없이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천사 년 사치 갤러리의 관장 찰스 사치가 사만 파운드에 구입했던 이 텐트는 불의의 화재로 소멸되었는데요. 이 재난을 겪은 작가는 다시 만드는 재생 작업을 거절했고 현재 그녀의 백이 명의 사람들은 모두 기억 속에만 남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술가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는 방법을 그들의 작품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비록 사랑하는 사람이 지금 내 바로 옆에 있지 않더라도 함께 나눈 시간, 공간, 감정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떤 방법으로 기억하고 있으신가요? 혹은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봤나요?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